자, 여러분들 오늘 축구 경기가 있는데 포르투갈이랑 그다음 한국이랑 이렇게 못하거든요. 우리가 꼭 이겨야 돼. 그래서 응원을 해줘야 돼. 다 같이 대한민국 하면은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해줘. 알겠죠? 대한민국. 자, 제가 제일 여기 축구 못 본 사람, 제가 요거 몇 대 0으로 이긴지 알려줄게요. 자, 내일은 토요일이라서 토요일도 찍을지 몰랐어요. 자, 그 다음 저번에는 가나랑 한국이랑 했었는데 우리 팀이 졌어요. 그다음 우루과이 때는 동점이고 이렇게 됐고요. 자, 축구는 겨울 때 엄청 많이 하니까 막 이럴 수 있고 저럴 수 있어요. 겨울 때 안 할 수도 있고, 그다음 여기 원래 유명한 여기 축구하는 데인데 없어진 데도 있고, 돌아가신 축구분들도 있고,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래야 되지? 막 저렇게 말하려고. 제가 여기 한 12시 아니면 11시 사이에 시작? 아니면 그런가? 저 그럴 때는 자는데 못 보게 생겼어요. 근데 여러분 최선을 다해서 보겠습니다.
괜찮아요. 왠 줄 알아요? 저 쉬는 날이에요. 제가 왜 이렇게 영상을 안 찍었냐면, 뭔가, 계속 제가 학교를 가고, 막, 제가 막 엄마가 안 찍어주게 하고, 이제 엄마가 이렇게 화를 해주세요. 마음대로 하라고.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많이 찍게 된 겁니다. 너무 안 찍어서 제가 40만, 아니 50만 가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자, 오늘은 뭐 할 거냐면, 제가 집에서 축구를 했는데, 피가 났는데 오늘 요거 축구에 갔거든요. 근데 집에 갔다 와서 약물을 벗었는데 살이 요거 벗겨진 데가 있고 피가 이렇게 발톱까지 묻혀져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밴드를 붙였어요. 새끼발가락이. 자, 여긴데요. 보이죠? 요거 아까 전에 붙인 거예요. 더러워졌네요. 자, 어쨌든 이렇게 짧은 영상, 긴 영상, 아이, 삐! 그렇게 짧은 영상, 긴 영상 이렇게 올릴 거고요. 제가 아플 때는 영상을 안 찍어요. 지금은 요거 이렇게 아픈 거는 괜찮고요. 자, 그 다음은 제가 왜 말을 하냐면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냐면 바로 요게 있잖아요. 제가 발을 다쳐서 이렇게 영상이 아니라 대한민국 응원 요거 유튜브로 올려서 사람들을 보여주게 하려고 그래요. 근데 안 보겠지만 제 영상을 봐주고 구독, 좋아요 이렇게 알림 설정 이렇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한 영상 10개 올리면 구독자 누나, 우리 옆집 누나가 있어요. 유튜브 찍는데 돌파했어, 나보다 조회수가. 그래서 영상을 올리게 됐고요. 저번에도 말했듯이 이렇게 말했는데 누나가 너무 조회수가 많긴 않지만 그래도 제가 100만이 되고 싶습니다. 네, 내일은 막 재밌고 웃긴 영상을 올려보려고 합니다. 그 다음 어제 요거 영상 올린 달리찍기 영상도 요게 조금 잘 나갔긴 했는데 조금 잘 나갔긴 아니고 그냥 뭐 그렇다? 저번 요거 다리 찢기 원에서는 요거 너무 팡팡 요렇게 너무 요게 들렸어. 그래서 다시 한번 찍으려고 이렇게 한 거고요. 그럼 한 10분 정도 있으면 끌까? 조금 더 있자. 자, 대한민국 사랑해줘요. 자, 우리 팀을 이기게 해서 저번에는 우루과이가 0대0 또 말해주는 거예요. 우루과이가 0대 0으로 무승부가 났고, 그다음 여기 가나랑 한국, 가나가 이겼고 우리 팀이 졌습니다. 대한민국이. 그다음 오늘 요거 축구를 하는데 무승부가 날지 아니면 우리 팀이 이길지 아니면 여기 호날두 축구 엄청 잘하거든요. 호날두 아는 사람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이렇게 눌러주고, 그 다음 요게 조금 사람들이 조금 안 볼 수 있고 많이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 이제 요거 입만 보여줄 거라고 생각을 엄청 많이 했어요.
그 다음, 너무 우리 집이 조그매. 근데 좋아, 생활하기가. 옛날엔 집이 엄청 좁고 화장실이 한 개였어요. 그 다음 방이 한 두 개밖에 없었고 거실이 너무 좁았어. 그래서 이렇게 이사를 온 거고요. 제가 요거 축구를 할 때 뭔가 요거 부상을 당했는데 발도 아팠어요. 여기 다친데. 어쩐지 이랬더라 생각이 들었고, 그 다음 또 할 말이 없어요. 이만 안녕.